현재 이 맵에서는 내가 저기 언덕 가면 안 되는데, 구탑방에 팔 tier니까 일단 언덕, 언덕 방향으로 조금 승률 사십이 퍼센트 옆딜하러 가야지, 옆딜. 자, 올라가 봅시다. 언덕으로 올라가서, 자, 우리 경전이 율라뽕 따오 뛰기 시작했고, 야, 이거 언덕 헤비가 네 대인데 언덕에서 나는 사실 못 싸우거든. 야, 사고, 사고 멋있어. 사고 겁내숑 멋있어. 근데 스팟은 안 떴네. 센츄리언 중앙에 있고, 떼사사 무리 아니야? 저 무리 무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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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스팟 떠. 이거 온팡 밀렸는걸? 티고 잡으러 가야겠다. 코치가 됐다. 나는 해변을 도겠어. 나는 해변을 돕겠다. 느그디의 앞을 봐라. 단다다다단단단단단. 곱네 아파, 곱네 아파. 저거를 티고를 잡으려면 중앙으로 들어가서 포치 백업 받고 중앙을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포치가 막고 있나? 맞는 것 같진 않고, 상대방 지금 안 보이는 게 피사사 판테라 안 보이고, 일단 해안가 쪽으로 시가 언덕은 밀린 것 같은데, 아, 언덕 밀린 게 틀림없어 저거. 펜트라의 티팔, 아, 언덕 씹혀 나가고 있고요. 자, 유데스가 쏘고 판테라가 저기서 쏘고, 아, 유디에스가 나 어떻게 보지 계속? 잘 보였어 형? 안 돼. 뿅! 자, 피사사하고 놀아보자 이제. 여기서 그냥 팔 라인만 막아줄게 난. 아, 저격, 저격해야 되는데 저거. 이거는 여기 있을 필요가 있나? 요 앞부시 갈 수 있나? 판테라 하나 막고 있지 뭐. 이쪽 뚫리면, 예, 저격도 못하니까 포치는 돌아가지 저쪽으로. 착착 죽어가는데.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즐거운 아침입니다. 근데 첫 판부터 망했어. 망기가 삑 돌아 지금. 칠 대 육. 포치가 잘 가야 되는데 판테라가 안 보여. 왜? 아, 화질이 안 좋아요? 화질 좋은데? 어, 왜 안 좋지? 어디? 트위치? 화질 한번 선택해 보세요. 지금 좀 전에 봤는데, 어, 우리가 밀었네? 잠깐만요. 요 판 끝나고. 제가 지금은, 어, 자, 판테라만 어떻게 조지면 되는데, 지금 자주포, 판테라만 조심. 구백팔십칠 체력이면 제, 제 이 클립. 나는 삼 클립인데, 내가 나도 죽어. 두 방 다 맞으면.
블라샤 솔라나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버퍼링? 일단 버퍼링 유튜브로 넘어오세요. 아프리카나 뭐 어차피 멀티 방송하는 이유가 그건데 자동으로 보면 하긴 뭐 편하게 하면 되는데 판테라 빤스런 쳤을까요? 그대로 있겠죠 지금. 빤스런 치면 나한테 보이지. 이거는 대기하겠습니다. 구 대 팔 저도 체력이 없고 밀어붙일 이유가 전혀 없어서 상대방 자주도 지금 두 개 남았고 유튜브 들어가서 한글로 뻥장군 치면 제 거 떠요. 그렇게 해서 들어가서 보면 되죠. 누구한테 죽은 거야? 스팟 됐어? 야, 이거 유튜브는 보실 줄 알지. 유튜브는 찾아갈 수 있죠. 예, 가서 검색창에다 뻥장군 치시면 더 떠요. 거기도 구독해 주세요. <laughs> 자, 이거 빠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갈까 말까. 우리 팀 하나만 더 죽으면 가겠어. 한 방 쏴봐야지 여기. 스팟 뜨네. 아직 있네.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요거면 그냥 부시에다가, 예, 부시에다 그냥 갈겨. 이렇게 부시에다가 총알을 탄탄탄 박아주고 다시 한번 세 발을, 세 발을 박겠어. 뭐 하나 걸리겠지. 하나 맞겠지 뭐. 쏟아보면. 하나 얻어맞지 않았을까? 자, 스팟나 한번 장전 다 끝나면 요 앞에 가서 또 한번 쏴보고 스팟만 확인하면 돼. 스팟만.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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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어졌어, 없어졌어. 쬐다. 쬐다. 쬐지. 판테라가 맞은 것 같아, 나한테. 안 그러면 도망갈 이유가 없어, 얘가. 구축이 지금 이팔하고 유데스하고 두 대인데.
소요님 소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연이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더 못 가는데. 아, 이거. 이거는, 저거는 숨어 있으면 안 보여서, 이 부시 이송에서, 이거 왜 안 보이는데? 오케이, 하나 잡았고, 자주. 자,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가. 이 페이스가 왜 극혐이에요? 자, 지금 사 분 남았는데, 아, 저 티팔이랑 구축은 다 아픈데, 이게 스팟이 뜨지 않아? 어, 스팟이 안 떠. 이거 완전히 뒤로 쩡 박혔구만. <clears throat> 저 북쪽으로는 못 가는데 유디에스는 내 스파, 어, 야, 회사 왔다. 들어가. 믿고 가는 거지 뭐 이제. 세 대밖에 안 남았는데 티 팔이 죽였으면 저거 언덕이거나 어딘데? 북쪽. 아, 유디에스 북쪽에 있지. 티 팔이 이게 지금 돌아가야 되는데 이제 이러면 잘 싸우긴 잘 싸웠는데 유디에스가 언덕 쪽에서 숨을 데가 사실 없는데 이 분. 그래, 캡하자. 예, 이거 따라가는 것보다 캡하는 게 훨 낫다. 어이씨, 스팟 됐다. 캡 가겠습니다. 나도. 애들 자주도 없기 때문에 이 분 오십삼 초, 일 분 오십이 초. 나까지 캡 들어가면 캡이 되니까 빨빨빨빨빨빨빨빨 빨빨빨빨. 자주포 없으니까 이건 가능하지. 머리 나쁘면 수족이 고생이라고. 이 분 삼십 초. 이거 아, 시간 안 되나? 나 들어가도? 일 분 십 초. 아, 겨우 되네. <clears throat> 나도 이쪽 봐야겠는걸? 뭐 캡승해도 상관없죠. 뭐 애들이 안 오겠다는데 구축둘인데 우리가 갈 필요 없고, 올 수 있는 건 이제 유데스 하나인데 리셋은 가능해. 사실 비기는 건 가능해요. 유데스가 데려와서 한 대만 때리고 자기 죽으면 어, 저기 쏜다. 나 봤나? 안 보이지 이제? 끝나버렸네, 끝나버렸네. 네, 탁월한 초이스였습니다. 거의 다 이제 꿀딜까지 했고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 잘 되는데 첫 판이 짜릿하게. 음, 쾌적해, 쾌적해. 아주 흐뭇합니다. 근데 이거 여기 있구나. 충전기 좀 꽂고. 자, 프로게토 사십육 첫판 아주 쾌적한 오만 팔천 원. 야, 돈 많이 번다. 천. 잘했죠? 잘했대. 말이 필요 없어. 굿잡. 스파틴 이백오십이밖에 없는데 점령 캡, 캡점에다가 나쁘지 않아. 아주 좋은 깔끔한 첫판이었습니다.